나는 여길 갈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랬잖아. 30에 35. 30에 35. 아, 이거 뛰어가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와이번 타고 말라카진에 가서 이렇게 걸어가면 되겠다. 말라카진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나요?
변신 풀어야 된다.
조심.
말라카진을 가서, 아, 오그리마부터 갈 걸 그랬나? 스킬이 이게, 스킬, 오! 특성이 두 개나 있어? 이거 하자. 던전 찍어놓고 다녀야지. 그러면 요거는 버리고, 이게 약간 길이 요렇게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아, 얘를 끌까? 요걸로 봐도 될 것 같은데.
미니맵은 곰 때문에 쓰기 시작했던 거지? 이렇게 혼자 이렇게 다닐 때는 잘 안 보게 되더라고. <gasps> 타조가 왜 이렇게 커? 여기가 맞는 것 같고, 높은 길에서 누라 패스파인더에게 뭐, 아? 여기? 헐, 여기 어떻게 올라가? 여기는 올라갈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올라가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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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돼? 되는 건가? 아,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요렇게 길이 있구나. 아, 이쪽에? 봤어, 봤어. 여기 있다, 길. 이름이 높은 길이야. 오. 아! 안녕하세요.
여행자여, 반갑습니다.
여행자 안녕.
반가워요. 잘 가요.
높은 길 정찰병. 크롬가르 그거 계급장 떨어졌네. 그 지역에 있을 때만 붙는 건가 보다. 저거? <laughs> 저 어색한 찌르기? 나도. 야! 어색한 찌르기냐?
조금 더 기다려라.
발바닥 리필. 세 마리 죽이는 거네.
어? 이것은? 브란 생각난다. 브란 잘 있니? 난 타임머신 타고 20년 전으로 왔어. 치즈는 훈제가 제맛이라고 했었지? 치즈 먹고 싶다. 브란 잘 살고 있니? 메리 크리스마스다. 한 마리 더. 야! 잠깐 완료해야 되는데? 아, 일로 가서 은신하고, 저번에도 그 절벽 거기였는데 이번에도 또 계속 높은 데 있는 것 같다.
환영하네.
소들이 높은 데를 좋아하나 봐.
조심히 가시게.
무슨 일인지 말해보시오. 잘 가시오. 호드를 위하여.
홀곰? 이름이 곰이야? 뒤로 가는 거네? 일로? 아, 여기? 아, 내려가라고? 오! 아, 이렇게 올라갈 땐 또 이거 밧줄로? 여기서 뭐 어떻게 하라고? 경비병을 처치하고 은밀한 구출. 무기 5상자를 획득해서 재무장을 시킨 다음에 밧줄을 이용해 빠르고 은밀하게 드나들 수 있다. 그러면 무기를 이건가? 아니네. 여기 있다! 무기 여기 있다! 무기 찾았지롱. 무기를 찾았는데 그거를 포로에, 여기 느낌표 있네? 포로를 찾아야지. 아, 이거 먹고. 포로다! 포로가 다 여기 있어.
록타르, 싸우는 자에게 힘을. 내가 도울 일이라도 있소.
무장하십시오!
드롤할, 모크로 반드시 승리하시오.
없어! <laughs> 무기가 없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됐다.
록타르. 내가 도울 일이라도 있소.
무장시키고. 저 느낌표는 여기 위에 있구나.
모크로, 몸 조심하시오.
대장, 피케. 대장을 처치하고 그의 눈을 가져가야 한다. 안구를 파오라고? 그럼 어디 있는데? 포로를 가혹하게 때리기에 항의를 했다. 이 탑의 꼭대기로 가면 그 피케라는 놈이 있어요. 어딨어 피케?
기력이 부족합니다.
피케 들어왔다. 이름이 피케야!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손톱! 아이고야, 야야야야, 피 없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두 마리 잡을 때는 피가 많이 달아가지고 독해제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인지 말해보시오.
안구 뽑았어요.
호드를 위하여.
렙업 시켜주네. 아, 이거 자기한테 이식하려고 그러나봐. 피케가 머리를 걷어차가지고 안구 파열됐대. 본인이 갈아 끼우려고. 토르처럼.
저기 올라가야겠지? 그래, 아무래도 그럴 거야. 여기서 올라가면 되지. 와. <laughs> 오! 밧줄 좋다.
드롤할 반드시 승리하시오.
못 날아서 답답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게 없고,
싸우는 자에게 힘을.
못 날아도 뭐 재밌는데? 그렇게 막 불편하고 그런 거 크게 없고 그러네. 여기 마을에서 와이번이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영원한 태양이 그대의 앞길을 비추길 편안히 가세요.
내가 좀 스킬을 배울 수 있게 갔다 와야겠다. 여기 와이번 이렇게 있으니까
반갑습니다. 조심해서 가십시오.
여기 퀘스트만 받고,
록탄 가서 반드시 승리하기.
그동안에 이제 또 쌓여있던 스킬, 막 렙업이 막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